괴물처럼 빨아들이는 몬스터 팡팡! 괴물처럼 불어버리는 몬스터 팡팡! 강력하게 쏘고 순식간에 빨아들이는 내 손안의 초강력 괴물 청소기! 독일에서 왔다! 독일 몬타! 포켓 진공 청소기 몬스터 팡팡! 크고 무거운 청소기 잊어라! 무선으로 한 손으로 어디서나! 바닥 먼지, 수납장 먼지, 좁은 틈새 먼지, 애견털 청소도, 떨어진 사료도, 커피가루 흘려도, 머리카락도 순식간에 다 빨아들이는 몬스터 팡팡!
우와, 몬스터 팡팡. 조그만 게 진짜 힘이 세네요.
본체 틈새 노즐, 와이드 노즐, 청소솔 노즐, 블로우 노즐. 잠깐! 오늘 구매 고객 천원, 헤파 필터 두 개와 전용 보관백까지 더! 이 모두를 오십 퍼센트 폭탄 할인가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 원 플러스 원 두 세트 구매 시 만원 할인 찬스까지. 집에 하나, 자동차에 하나, 부담 없는 가격으로 두 세트 구매하세요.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자동차에 쌓인 먼지, 나뭇잎도 싹, 와이퍼 틈새도 싹 시원하게 불어주고, 차량 내부 구석구석에 먼지, 바닥 매트에 모래들도 깨끗하게 흡입해주고, 세차 후 물기 제거까지.
차에 하나 두면 청소며 먼지 불기까지 와, 안 되는 게 없네요.
방충망 먼지를 싹, 문틈 먼지도 싹, 욕실 물기 제거, 심지어 머리도 말릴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하게. 비밀은 최대 사만 알피엠 초고속 모터, 충전도 간편한 고성능 배터리의 힘, 빨아들이는 힘, 불어내는 힘, 둘 다 강력하게. 내부에 헤파 필터 장착, 먼지를 찰싹찰싹 분리해 물 세척하면 반영구 사용 오케이. 괴물 같은 힘으로 묵직한 볼트너트도 빨아들이고 많은 촛불도 한 번에 꺼버리는 강력한 파워. 초초 초경량, 휴대폰 정도의 가벼운 무게와 초소형 사이즈니까 자리 차지 없이 간편하게 집안, 차안, 사무실 어디서나 보일 때마다 바로바로 몬스터 팡팡. 캠핑 가서 텐트 속 청소, 캠핑 의자와 테이블 먼지 불어내기, 텐트 위 이슬 물기 없앨 때도 튜브, 에어매트 바람 넣을 때도 good! 사용 후엔 보관백에 쏙! 독일에서 왔다! 독일 몬타! 포켓 진공 청소기 몬스터 팡팡! 본체 틈새 노출, 와이드 노출, 청소솔 노출, 블로우 노출. 잠깐! 오늘 구매 고객 천원! 헤파 필터 두 개와 전용 보관백까지 더! 이 모두를 오십 퍼센트 폭탄 할인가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 원 플러스 원 두 세트 구매 시 만원 할인 찬스까지! 집에 하나, 자동차에 하나, 부담 없는 가격으로 두 세트 구매하세요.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